음, 쉐마 교육 어떻게 참여해서 어떻게 좀 이렇게 느끼, 느껴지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목사님의 이 교육에 대한 집념에 굉장히 놀랐어요. 제가 교수가 된 이후 어, 천국에 처음에 그 구십팔 년도 삼월부터 총신대학교에 재직하게 됐는데요. 처음에는 현영수 교수님의 아이큐, 이큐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가졌는데 설동주 목사님이 같이 그 일을 하시면서 이메일이 이십 년 동안 왔어요, 저한테. 그래서 궁금했는데 한 번도 와볼 수가 없는 게 저희 학교에는 이제 월요일, 화요일 가장 수업이 많거든요. 근데 월화수 이렇게 잡아놓으시니까 올 수가 없었는데 제가 지금 안식년이라 정말 그 콘텐츠가 궁금했어요. 방법도. 그래서 오게 됐고요. 와서는 너무 놀란 것이 목사님이 신학을 하셨는데 어쩌, 어쩌, 어떻게 보면은 많은 교육자보다도 더 구체적으로 굉장히 짜임새 있게 연안, 월안, 일안, 또 구체적인 활동까지 대화, 대사, 아, 뭐 사전 준비와 사후 준비 관리, 사후 관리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하셔서 상당히 놀랐고, 또 더 놀란 사실은 목사님이 교회 공동체의 어른이신 또 책임자이신 목사님이 일을 하시기 때문에, 담임 목사님이 일을 하시기 때문에 그 파급 효과는 전 교인뿐만 아니라 전 교인의 삶, 전 교인의 가정, 그 다음에 일터, 또 그들을 알고 있는 많은, 어, 다른 가정들이 있죠. 원가족이 있으니까 한 아이가 있으면 그 아이에 대해서 엄마 아빠가 있고 엄마 쪽으로 또 부모님이 계시고 양쪽, 그래서 일 대 육에 관심을 받는데 이거는 또 그분들이 가만 계신 게 아니라 또 전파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너무 그 파급력이 대단하다고 하, 생각을 하고, 교육을 아주 실제적으로 구체화해서 자녀 교육, 또 부, 보통 엄마들만 하시는데 지금 가장 결손된 것이 아빠의 역할과 아빠의 존재감인데 아빠가 같이 참석할 수 있도록 참여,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이 컨텐츠가 매우 구체적이에요. 그리고 그냥 그대로 따라하면 방법을 몰라서, 내용을 몰라서, 또 우리 어른 세대들은 저나 저나 우리 어른 세대들은 부모님이 그렇게 살뜰하게 대화하고 그렇지 않았잖아요. 식탁에서조차 복 달아난다고 입 다물게 하고. 그런데 거기에 자녀들하고 어떻게 대화할지 자기는 이제 그런 어, 부모님의 모델링이 부재했어도 자기는 좋은 아빠가 되고 싶은데 방법을 몰라서 어쩔 줄 몰라서 주저하는 아빠들에게 그대로 내용과 방법을 제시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시연해주고 보여주고 시범해 보여주고, 목사님만 얘기하시면 아, 저분은 뭐 워낙 전문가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자기와 가장 비슷한 또래 같은 다른 부모들이 하는 것, 그 어린아이들이 와서 하는 거 보니까 완벽하지 않아도 아, 저 정도면 나도 한번 해보겠다 라는 그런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그런 시연도 많이 해주시고, 또 와서 직접 시연해보게 하라는 거, 그 첫발 떼는 게 어려운데 그런 거 굉장히 중요하고, 무엇보다도 가족 대화가 어, 어, 할 수 있도록 엄마가 물어보고, 그리고 그 개방된 질문을 해서 아이들이 충분히 자기가 이야기를 하게 하고, 거기에 어떤 것도 정죄하지 않고 아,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인정해주고, 지금 학교 밖, 교회 밖에 있는 청소년이 너무 많은데 그들을 이렇게 교회 안으로 또 가정 안으로 들여오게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특별히 그 지속가능 교육에 있어서 어, 그 백십구 개의 어, 목표와 이백삼십육 개의 지표가 있는데, 제가 이걸 대학원에서 박사과정 학생들에게 가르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창조 타락 구속의 이 생태교육이 그대로 지속 가능 교육 목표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단지 그들은 하나님이라는 말을 안 쓰죠. 그래서 어, 지속가능 교육에서는 누구나 평등하게 행복하게 어, 자연의 그 자연을 회복해서 누려야 할 것을 누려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이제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데, 여기서 창조서부터 쭉 그 전체 주제가 이렇게 다뤄지고 있어서 아, 이건 지속가능 교육에 적용하기도 너무 좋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